탐스럽게 열려있던 사과 하나가 갑자기 땅으로 떨어지더니 반으로 쪼개지고 말았는데요. 그럼 사과 반 개를 어떻게 수로 표현할 수 있을까요? 이때 정수로는 1 나누기 2의 결과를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유리수를 사용해 2분의 1로 표시합니다. 유리수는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를 말합니다. 분수에서 분자와 분모는 정수면 되는데요. 단 분모는 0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정수인 유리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0을 통틀어서 유리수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1 나누기 2는 유리수 2분의 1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밝혀진 유리수의 최초 기록은 고대 이집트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시 생활 풍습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벽화를 보면 유난히 농사짓는 모습이 많은데요. 그중 특이한 벽화가 눈길을 끕니다. 바로 밧줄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그려진 벽화인데요. 이들은 왜 밧줄을 들고 있을까요? 이유는 바로 땅을 측량하기 위해서입니다. 아프리카의 우기가 찾아오면 이집트 나일강은 범람해서 농사를 망쳐버리는 것은 물론 개인에게 배분됐던 경작지의 경계선마저 사라지게 했습니다. 때문에 빗물이 빠지고 다시 땅이 비옥해졌지만 다툼이 끊이지 않았죠. 사람들에게 매년 없어지고 다시 생기는 땅을 제대로 찾아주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었는데요. 땅을 보다 정확하게 나눠주기 위해 유리수는 이집트의 측량 기술에 이용됐다고 합니다. 자, 그럼 유리수에 대한 재미있는 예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이집트의 한 상인이 죽으면서 세 아들에게 유언장을 남겼습니다. 첫째에겐 낙타 17마리 중 2분의 1마리를, 둘째에겐 3분의 1, 셋째에겐 9분의 1마리를 주겠다는 것인데요. 아버지의 유언대로 사이좋게 낙타를 나눠 가지려고 했지만 삼형제는 곧 혼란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낙타 17마리를 2로 나누어도, 낙타 17마리를 3으로 나누어도, 낙타 17마리를 9로 나누어도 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인데요. 결국 삼형제는 낙타를 놓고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그때 마침 한 노인이 그 모습을 보고 자기가 타고 있던 낙타 한 마리를 빌려줬는데요. 그리고 노인은 큰아들에게는 낙타 18마리 중 2분의 1인 9마리를, 둘째 아들에게는 3분의 1인 6마리를, 셋째 아들에게는 9분의 1인 2마리를 나눠줬습니다. 삼형제에게 나눠준 낙타 수는 17마리. 노인은 원래 자기가 가지고 왔던 낙타 한 마리는 도로 가져갔는데요. 결국 노인은 자신이 타고 온 낙타 한 마리로 삼형제에게 평화롭게 유산을 나눠준 것입니다. 양의 정수와 영, 음의 정수인 정수, 그리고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는데요. 정수가 아닌 유리수에는 분수와 소수가 포함돼 있고 소수를 분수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두를 유리수라고 합니다.